아버지가 밤새 소리를 지르시고 약도 안 드신다고 해서 한번 일요일날 들려봤습니다. 우리 아버지 간식 사갖고 오니까는 이제 기분이 풀어지셨구만.
아니, 아버지 퇴원시켜줘라.
예. 아버지 퇴원이 안 된디 힘든디.
너희들 못할 일이다. 아유, 어째서 이렇게 병원에 눕혀놨을까?
아버지가 이제 연로하시고 다 때가 돼서 그러시지 뭐.
어디가 아프지도.
이제 막 봄도 되고 따뜻하니까는 나가고 싶으신 모양입니다. 아버지요, 식사 이렇게 거르지 마시고 식사 잘 하셔야 돼요.
전화번호 좀 적어줘야.
네. 갖고 왔다 올게.
전화번호.
응, 예. 다음에 갖고 올게, 아버지. 지난주에는 집에 막 가고 싶다고 떼시던데 이번 주에는 어떤지 모르겠습니다.
아따 좋다.
이번 주도 뵙자마자 집에 가고 싶다고 그러시네. <laughs> 그래도 우리 아버지는 꼭 드시고 싶은 것은 다 드실 수 있어서 좋아요. 옆에 우리 어르신들은 먹고 싶어도 못 드시고 그런답니다. 어째 아버지?
나 집에 좀 데려다.
<laughs> 그래요. 이제 좀 더 있다가.
여기 누워서봤자 아무 소용없어.
아무 소용이 없어. 알았어요. 제가 참고하겠습니다.
집에 가서 너희들도 보고.
근데 아버지 소변줄이 계속 차 있고 아버지 거동이 안 돼서.
네.
아버지.
집에 가야
아,
너희들 보고.
맞아.
엄마도 보고 싶고.
그래요. 예. 그래요. 그럴 날이 오겠지요. 아버지 건강해지시면.
아이,
또 하실 말씀 있으면 하셔.
어?
또 하실 말씀 있으시면 하셔.
집에만 가고 싶어.
아버지 연금 착착 잘 나오고 있어.
연금 잘 나오고 있어?
<laughs>
80, 88, 80, 84만 원 들었어.
아, 예.
내 방에.
80만 원에서 4만 원, 8만 원 올라서 88만 원이네.
84만 원.
알았습니다.
내 방에 있어. 내가 딱 써놔.
걱정 마세요. 아, 우리 어르신이 또 무엇이라 하네. 아, 예, 예. 무슨 1번을 하지 마시고 뭐 2번을 하라고요? <laughs>
아, 이거
아버지한테 가야지. 아버지.
눈도 아무것도,
그런 게 눈도 안 보이는 게,
눈도 가버리게.
여기 있은 게 눈이 안 보여졌어?
다 가도 여기는 올지가 아니야.
아버지 얼굴.
영두야,
예.
아버지 좀 데리고 가.
자, 이번 주도 아버지가 집에 가시자고 너무 뗐으니까 아들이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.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고생하세요.
하여튼 성인만을.
아이고, 우리 어르신, 다음 주에 봅시다. 화이팅! 화이팅 하시고, 건강하시고, 빨리 쾌차하세요. 남구청에서 보시게. 화이팅! 바이바이. 자, 뒤로 하고 또 갑니다. 다음 주에 봅시다.